와이시크릿을 강의하게 된 실버 에이전트 장은경입니다. 음, 어, 저는 이제 시크릿을 만나기 이전에는 조그맣게 교수 차려서 아이들하고 논술을 가르쳤어요. 어, 일곱 살부터 어, 고등학교 일, 이 학년까지. 그래서 지금도 톡을 나누고 친구들 이제 가끔 만나고 하는데 어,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한 건, 음, 저희가 이제 겪었던 것처럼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삼 차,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한테 새로운 교재가 나와서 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걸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앞으로 어, 정보혁명이고 앞으로 너희들이 노동으로 버는 게 아니라 지식사업이 펼쳐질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들하고 수업을 했는데, 이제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어, 현금 흐름의 사분면으로 봤을 때 직장인, 자영업, 사업가, 투자자라면 이제 너희들은 사업가나 투자자로서 이제 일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저는 시크릿을 만나기 이전에 한 십오 년, 지금 이십 년 됐네요. 어, 네트워크 마케팅을 경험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겪은 것은 시간만 투자해서도 얼마든지 사업을 펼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지나고 나니까 또 다시 노동 수입으로 돈을 버는 사람으로 제가 이제, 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음, 더 시크릿이라는 책을 읽어보셨나요, 사장님들은? 저는 이 책을 그 전서부터 읽기 시작했었는데, 어, 시크릿이라는 거는 내가 자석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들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원하면 정말 이루어지는 일, 그런 일들이 저한테는 신비스럽게 일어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시크릿이라는 책을 어, 언제부턴가 학원을 운영하면서 이 책을 다시 읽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세 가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너무 황당한 일은 뭐였냐면, 제가 학원을 운영하면서 어, 최고 수입이 한 오백에서 육백 정도까지였지 천만 원을 벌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어, 월 천만 원이 매일 내 통장에 들어온다라는 거를 적었었어요. 저도 그 왜 그걸 적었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걸 적고 그러면서 이제 또 내 소유의 무엇 무엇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소원을 적고 있었는데, 그날 이지수 스폰서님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시크릿을 알게 되고, 저는 네트워크 경험이 있기 때문에 혹시 이상한 거일 수 있으니까 내가 가서 알아봐 줄게 하면서 들었는데 듣는 순간 저는 너무너무 소름이 끼쳤어요. 왜냐하면 저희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유대인 교육 방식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질문하고 답하고 아이들의 생각을 끌어내고 그래서 글을 쓰는 거였는데 그 유대인이 운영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어 지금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비브이로 해주겠다라는 약속을 어, 회장님이 하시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이거는 더 알아봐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우리 <laughs> 이진수 스폰서님 손을 잡고 오전마다 가서 강의를 들었어요. 그래서 들으면서 아 이거는 정말 앞으로 이것밖에 제대로 될 게 없다. 최고의 회사다라는 걸 확신을 갖고, 아무리 최고의 회사라고 하더라도 그 어느 팀에 속하는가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트워크는. 그런데 우리 이수민 스폰서님, 오현주 스폰서님, 그리고 우리 장유민 스폰서님을 보면서 아 이런, 이런 분들하고 내가 사업을 할 수 있으면 평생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그때 사인을 하게 되죠. 자, 여러분은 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시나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건 아주 간단해요. 다단계 판매랑 네트워크 마케팅이랑 차이가 있어요. 다단계 판매는 판매원이 물건을 판매 목적으로 하위 판매원들하고 가입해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순수하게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맨 처음에는 돈이 되지 않아요. 제품의 우수성으로 해서 그 물건이 만들어져서 그것이 재구매가 일어나고 그러면서 소비자가 자연스럽게 생기고 그렇게 돼서 네트가 짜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처음에는 수익이 되지 않겠죠. 그런데 일정 기간이 지나면 그룹이 형성되고 나와 같은 사람들이 함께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되는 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보통 생산자가 물건을 만들면 총판, 대리점, 소매업, 소비자로 흘러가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직거래 유통이라고 해서 지금 뭐 한동안은 트레이더스라든지 아니면은 코스트코라든지 이런 데서 회원제 소비재로 해서 생산자가 만들어서 그곳에서 소비자한테 연결하는 거를 한 칠십 퍼센트에 샀다면, 이제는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해서 생산자가 만들어서 바로 소비자한테 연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단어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게 prosumer라는 게 사실은 이십 년 전의 얘기예요. prosumer란 생산 과정에 참여하는 소비자라는 거예요. 이제는 똑똑한 소비자들이 더 많아졌죠. 를 더 넘어서 저는 여기에서도 깜짝 놀랐어요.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거예요. 제가 카카오톡을 쓰고 있었지만 카카오톡이 플랫폼 비즈니스인 거에 대해서 인지를 못했던 거죠. 그런데 이게 바로 플랫폼 비즈니스로 크면서 전 세계의 모든 것들을 비브이로 바꿔준다라는 얘기가 확 와닿았어요. 아, 정말 이 회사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어, 이제는 일 인 플랫폼 시대라고 얘기하죠. 마찬가지로 이제 경제인구가 네트워크 마케팅에 뛰어들면서 이건 이천십칠 년인데 더 많아졌어요. 제가 시작했을 때가 아이엠에프 때였는데 그때도 되게 어려웠는데 오히려 네트워크 마케팅 쪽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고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경제 위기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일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일 인 플랫폼이라는 거에 대해서, 일 인 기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됐어요. 시크릿이 바로 그 중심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제는 어, 정말 가슴 아픈 일인데요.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은 제가 얼마 전에 종로를 갔는데 일 층 상가들이 다 문을 닫았고 뒤쪽에 종로서적 뒤쪽에 보니까 어, 가게들이 연대가 별로 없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이 점 오 단계처럼 썰렁하고요. 어, 지금 오 인 이상 모이지 말라고 하니까 오 인 이상 못 모이니 자영업자들은 당연히 어, 저게 장사가 안 되고 그러면서 반토막이 아니라 이제 매출이 십분의 일로 줄어서 가게를 문 닫는 일들이 생기게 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제는 배달이 살길이라고 해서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는데 이제는 식당을 크게 차리는 게 아니라 큰 자리를 차지해서 거기에 모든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이 모여서 배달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드는 사람들은 열심히 만들고 이렇게 배민이라든지 아니면 쿠팡이라, 쿠팡이츠라든지 아니면 요기요라든지 이런 데에서 배달만 하다 보니까 새로운 직업이 또 뜨게 됐어요. 배달사업. 예, 이러면서 코로나 시대에 배달이 무점포 시대하고 연결이 되면서 이제 언택트 마케팅이 뜨기 시작했습니다. 집, 집콕 쪽이 이제는 앉아서 재택근무자들이 더 많아지니까 다 시켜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백화점도 가지 않죠. 그러면서 쇼핑으로 클릭을 하고요. 어, 그리고 온라인 쇼핑 쪽에 지갑이 열려서 쿠팡이 최대치를 채웠다고 하죠. 그리고는 정기 구독하는 술까지도 정기 구독하고 속옷도 정기 구독하는 시대가 됐고요. 어, 지금 이제 맥도날드나 이런 데 음식점을 가시면 종업원들이 저기 서빙을 하는 게 아니라 키오스크가 기다리고 있죠. 제가 롯데리아 어젠가 그저께 갔었는데 갔더니 거기에서 어, 지긋하신 제 또래이신 것 같아요. 한 오십 대 중반, 육십 대 정도 되시는 아저씨가 이거 어떻게 하냐고, 나 이거 못하는데 이것 좀 하게 해달라고 할 정도로 이제는 비대면에 그리고 셀프 키오스크가 일을 하는 시대가 됐어요. 그리고 아이들도 이제는 온라인 강의를 듣죠. 저는 이 리프트라는 책을 어, 작년에 읽고 충격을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미래학자도 거시 경제학자도 투자 전문가도 우리 미래를 보장해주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리프트를 쓴 김미경 강사는 정말 인기 강사였어요. 어, 네트워크 마케팅 쪽에 와서도 강의를 상당히 많이 했던 사람이고요. 이분이 강의가 코로나가 일어나서 정말 한 건도 들어오지 않았대요. 이걸 어떻게 하지? 하면서 얘기를 한 게 바로 이제는 아날로그 지구에서 이제는 디지털 지구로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언택트를 넘어서 온택트 시장이 되니까 내가 이제는 다시 나를 리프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때 이 책을 읽고서 그럼 난 뭘 하지? 라는 생각이 했어요. 왜냐하면 시크릿은 준비가 되어 있지만 그래도 나도 키오스를 앞에서 이걸 어떻게 하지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도 뭔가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블로그라든지 인스타라든지 그리고 유튜브를 만들게 됐던 계기가 바로 김미경의 리프트 책을 읽으면서 저도 변화를 하게 됐어요. 음, 돈 걱정. 지금은 앞으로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네트워크 마케팅. 소비를 했더니 사업이 되는 일이에요. 현명한 소비, 생필품 좋은 거 싸게 직구로 해서 쓰자는 얘기인 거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점에 가시면 이것보다 더 많은 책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이제 일 인 기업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 파이프라인 우화책도 읽고 같이 얘기를 했던 것처럼 파이프라인을 이제는 만들어야 되는 시대예요. 어, 그리고 저희가 네트워크 마케팅 하자 그러면 다 피하지만 마켓컬리 나 통해서 가입해 그러면 쉽게 가입하고요. 그 다음에 나 통해서 카드 하나 만들어 그러면은 쉽게 만들어요. 그런데 왜 네트워크 마케팅들은 다 아니라고 도리질을 칠까요? 네, 사회 바다의 씨와 그 다음에 비밀이 만나서 시크릿이 됐습니다. 음, 네트워크 마케팅은 정말 잘 골라야 돼요. 제가 이진수 스폰서님하고 십오 일 동안 알아봤어요. 이 회사가 정말 괜찮은 회사인지, 내가 속한 팀이 정말 괜찮은 팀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저는 정말 많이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그 기준에 이 다섯 가지를 얘기합니다. 합법적인 기업인지, 검증된 생필품으로 취급 기업인지, 그 다음에 글로벌 비즈니스 기업인지, 보상 플랜은 제대로 된 것인지, 검증된 시스템을 갖춘 회사인지, 그리고 여기에서 돈을 번 사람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지만 됐었거든요. 자, 왜 시크릿이냐면요. 합법적인 회사예요. 어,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들어가시면 저희는 바로 이렇게 서울 제칠백사십칠 호라고 돼 있어서 어, 이렇게 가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전한 기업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사나 삼성전자와 같은 에이 플러스 등급을 받은 어, 시크릿스파는 어, 비비 점 오알 어, 해서 에이 플러스를 받은 회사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직접 판매 공제조합 확인하시면 보실 수 있고요. 어, 저는 제가 어, 이 회사를 선택한 것 중에 또 가장 큰 거는 바로 유대인이었어요. 어, 전 세계 부를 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거든요. 그러면서 이분들이 한 얘기에 더 공감을 했어요. 우리의 사명은 독보적인 제품, 혁신적인 기회, 그리고 남다른 기업 문화를 통해서 세계적인 부의 공동체를 만드는 거래요. 얼마나 멋진 일이에요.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내, 나를 통해서 정보를 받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함께 같이 잘 살 수 있다라는 거에 저는 정말 감동이어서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알아봤죠. 어, 십오 년의 역사를 갖고 있었고요. 어, 이천오 년 미국에 설립이 됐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우리 스폰서님들 얘기가 여기는 육십여 종인데 삼십여 종도 안 됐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지금은 육백여 개에서 구백여 개 매장이 어, 있는데 지금은 오히려 축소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미국 애리조나에 세웠지만 저희 나라에 정말 운 좋게 들어온 게 어, 정말 이게 행운이 아닌가, 큰 선물이 아닌가 생각해요. 이천, 어, 직접 판매가 아니라 일반 매장에서 판매하던 것을 직접 판매로 바꾸면서 저희 나라에 세 번째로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모든 네트워크 맨 끝에 삼십 년 뒤, 이십오 년 뒤에 들어오는데 미국, 멕시코 다음으로 한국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는 모든 나라들이 저희 밑에 서게 된 거죠. 이 또한 놀라운 거였고요. 어, 이걸 알아봤더니 이 회사가 사업 진출 구 년 만에 일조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했대요. 보통 우리가 야쿠르트 하면 이십 년 정도 걸렸고요. 신라면이 이십이 년 걸렸고 스타벅스가 십칠 년, 그리고 한샘 가구가 사십오 년이 걸린 거를 이 회사는 구 년 만에 이룬 거예요. 그러니 제품은 얼마나 우수했겠어요? 제가 이진수 스폰서님하고 오면서 삼 일째인가 이틀째 때, 어, 사장님들의 얼굴을 봤어요. 저희처럼 처음 온 사람들은 정말 거무튀튀하고 화장도 제대로 안 하고 했던 사람들이었는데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정도 되신 분들은 얼굴에서 정말 광이 났거든요. 아, 이, 이 회사 제품이 정말 조, 좋은 것 같다. 내가 만약 사인을 하게 되면 나는 두 달 만에 이 와우박스를 다 써볼 거야. 그래서 내가 변화하면 되지 않겠어? 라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전 세계 화장품 기업 순위 상위 십 퍼센트, 십 위 안에서도 일 위를 하는 로레알에서 제품을 만들어요. 오디엠 방식으로요. 그리고 사십여 개국에 이렇게 많은 오프라인 매장이 있습니다. 저는, 어, 확인을 했어요. 어디 가서 확인을 했냐면 제주도를 갔어요. 됐죠? 제주도 중국 면세점 시크릿 매장을 찾아가서 정말 가격이 그런지 내가 사는 게 정말 싼지를 확인했어요. 외국은 나갈 수가 없어서. 어, 그래서 확인을 하고 와 진짜 이건 대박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음, 가격이 세 가지예요. 시크릿은 바로 저희처럼 에이전트가 받는 가격, 그리고 아까 보셨던 제주도 주문 면세점이나 면세점에서 파는 가격, 그리고 백화점에서 파는 가격이 있어서 저희는 정말 싸게 육십 퍼센트의 제품을, 어, 구매해서 쓸 수 있고, 정말 채널이 두 개라는 거야. 일반 매장에서 판매하는 거, 그리고 제가 에이전트로, 어, 받아서 쓸 수 있는, 직구에서 쓸 수 있는 것. 자, 두 번째는 시크릿이 검증된 제품인가예요. 어, 모방이 불가능하죠. 요즘 신기술로 해서 셀이라고 해서 뭐 유전자 조작을 해서 무슨 화장품을 만들고 기술력이 좋다라고 하지만 모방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해 바다는 세계 최대 스파로서, 자연 스파로서 해수면 사백이십 미터에 자연 증발돼서 쌓인 그 소금이 바로 미네랄 덩어리인 거죠. 그리고 친환경적이에요. 이제는 앞으로 환경적인 거를 찾게 되거든요. 시대가 점점 그렇게 되는데 바로 이것도 하나의 어, 진짜 시대적으로 딱 맞아떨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보통이 사람들이 전 세계의 삼분의 일 부-, 어, 정도가 미네랄이 부족하다라는 걸 저는 여기 와서 알게 됐어요. 어, 여러 매체에서 과거에 비해서 유명해진 사해소금에 대해서, 사해 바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소금과 머드는 각종 화장품 원료로 쓰인다라고 방송에서도 나오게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유명한 헐리우드 배우들이, 어, 이렇게 쓰고 있고 잡지에도 나오고 또 우리나라 연예인들도 이걸 쓰고 있다라고 본인들이 들고서 자랑을 하고 쓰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음, 저는 그 전까지만 해도 그 이런 그런 화장품이나 샴푸나 이런 것들이 안 좋은 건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더 좋은 걸 찾자니 가격이 너무 비싸고, 그리고 아, 뭐 저게 얼만큼 많이 나쁘겠어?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바로 트리클로산이나 파라벤 같은 것들이 어, 어, 이제 십 년이 넘었네요. 그 가습기 때문에, 가습기 살균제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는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똑똑해지면서 이제 제대로 된 제품들을 찾아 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시크릿에 와서 더 저희는 더 절실하게 알게 됐죠. 아, 이런 제품들이 파라벤이 내 몸을 썩게 한다라는 것, 그리고 나를 병들게 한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알게 된 게 생식기에는 이런 것들이 피부로 흡수가 되면 사십이 배, 턱끝은 십삼 배, 이마는 여섯 배 이런 것들이 쌓여서 경피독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 남성의 신장과 여성의 생식기에 누-, 누적이 돼서, 어, 이것들이 병을 일으키는 것들의 원인이 되고요. 그리고 계면활성제도 이것도 좋지 않은 성분들이기 때문에 거품을 내게 하는 것들이 피부 속에 흡수되면 이것들을 빼낼 수 있는 것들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저희가 바로 미네랄이, 어, 그 역할을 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파라벤의 위험성은 이분은 계속 저희가 얘기를 하지만, 어, 담배를 피는 아빠보다 목욕탕에 음, 입욕제를 넣어서 씻기는 엄마가 더 나쁘다는 걸 여기에서 알게 됐죠. 어, 발암물질의 주요 원인은 흡연은 이십오 퍼센트지만 화장품, 욕실용품은 칠십오 퍼센트라는 거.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발암물질에 노출되어 있다는 거예요. 파라벤의 위험성은 누누이 얘기하지만 산모일 경우에 태아에게, 남자에게는 정자수 감소, 무정자증이 걸릴 수 있고요. 여아한테는 여성암 유발이 된다는 건데, 어, 저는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그런 친구들이 점점 많아지는 걸 알게 됐어요. 어, 에이디에이치디도 이거에 속한다라는 걸 저는 아, 이게 원인이었구나를 알게 됐거든요. 아이들이 가만히 자, 자리에 앉아서 수업을 받는 게 아니라 돌아다니면서 수업을 받고 책상 밑으로 들어가고 이런 친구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이 학년, 삼 학년만 돼도 엄마들이 학교 앞에서 여자아이들 생리대 갈아주려고 서 있는 엄마들이 있었다라는 걸 그때 알게 됐어요. 그럼 파라벤 때문이라는 걸 알면서 엄마들에게 얘기를 하는 계기가 됐고요. 그런데 시크릿 제품은 무방부제 천연 미네랄 제품이에요. 바로 이렇게 구십오 퍼센트 전 세계 구십오 퍼센트 화장품이 방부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paraben free라는 거를 마크를 받은 제품은 찾아보기 그렇게 쉽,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파라벤은 체내에 축적돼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방암이나 불임의 원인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해 원료이고 동물 실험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마크까지 다 받은 제품이고 경피독을 빼낼 수 있는 건 미네랄밖에 없다라는 걸 이제 여러분도 많이 아시게 됐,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저희 시크릿 제품은 시크릿 스파를 시작으로 해서 화장품 제품이 있고요. 라이프 바이 시크릿이 있고 아이언 플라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활용품들까지도 어, 마켓이 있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만 있었는데 짜잔, 대박이죠. 월드벤처스가 합류가 되면서 이젠 시트립이 됐어요. 뷰티 건강뿐만 아니라 이제 여행이 그 설렘을 더 가치를 더한다라는 걸로 해서 이제는 컨셉을 잡고 나오게 됐어요. 완전 저는 생각도 못했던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어, 무료로 가입하셔서 이렇게 제품 쓰셔도 돼요. 그리고 라이프 바이 시크릿 그리고 스킨케어 이렇게 쓰셔서 내 몸을 건강하게 하셔도 되는데 이왕이면 이제는 저희 때는 이백이십오만 원에 들어왔는데 이제는 구십구만 원으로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여행 가방 있죠? 이 여행 가방 보시면 이제는 내가 여행을 가는데도 그 여행으로 해서 씨브이나 비브이를 받고 다이렉트 보너스까지도 받을 수 있는 이제 대박, 정말 대박이라는 얘기밖에 드릴 말이 없는 시크릿이 됐습니다.
하지 않고요. 영업하지 않습니다. 팔지 않아요. 보통 오이 제품이나 이런 화장품을 대리점이나 판매사원이 소비자에게 판다면 저희는 그냥 정보만 줌으로 인해서 직거래를 하는 거예요. 자, 구전 마케팅입니다. 우리 이수인 스폰서님 계속 입을 열라고 얘기하죠. 소비를 소득으로 하-, 바꿀 수 있다라는 걸 내 주변에 알리면 이제 소득이 됩니다. 그거 첫 번째. 아까 이제 저희는 이백이십오만 원 와우팩이었는데요. 이제는 구십구만 원 와우, 와우팩 받고 비브이와 씨브이로 시작을 해서 평생 한 번 쓰고 사 주에 한 번씩 사십 비비, 육십 비비, 백 비비로 해서 내가 이제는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기, 기회가 왔습니다. 토시 프로그램 알고 계시죠? 보상 플랜은 저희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좋은 포-, 보상 플랜은 쉽게 심플하게 다 같이 벌어야 하고 리스크가 없어야 되고 검증자가 많아야 하고 기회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와이시크릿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국점에 가는 날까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